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라. 주님, 오늘 이 아침 말씀으로 저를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날의 고단함과 반복되는 현실 속에서 무뎌져 있던 제 마음에 이 말씀 한 구절이 생명의 숨결처럼 들어옵니다. 저의 지친 영혼에 살아있는 희망을 일으키고 여전히 무엇인가 가능하다는 선언으로 울려 퍼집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제 마음에 깊이 새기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보라라고 말씀하신 주님, 눈을 들어 주님을 보게 하소서. 현실을 보는 눈으로 살지 않고 말씀을 보는 눈으로 하루를 맞이하게 하소서. 어제의 상처와 실패에 머물지 않고 오늘 새 일을 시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전진하게 하소서. 모든 아침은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임을 믿습니다. 주님, 제 삶의 일부는 여전히 광야 같습니다. 길이 보이지 않고 막막하고 외롭고 메마른 이 마음 안에 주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리라. 이 말씀이 저의 현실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되게 하소서. 사람들이 불가능이라 말하는 그 자리에서 주님은 길을 내시고 아무것도 자라날 수 없는 척박한 땅에도 생명의 강을 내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주님, 저는 때때로 과거에 얽매여 주님의 지금을 놓쳤습니다. 이전의 상처, 이전의 실패, 이전의 실망이 오늘의 기대를 삼켜버린 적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이 아침은 과거가 아닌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를 결단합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않게 하시고 옛적 일을 생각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이 지금도 새 일을 시작하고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 제가 사는 오늘이 어제의 연장이 아니라 주님이 새롭게 열어주신 길 위에 놓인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반복되는 일상도 예상 가능한 흐름도 주님의 손 안에서는 언제든지 새롭게 바뀔 수 있음을 믿습니다. 제 영혼이 주님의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며 하루를 살게 하소서. 이제 나타낼 것이라 말씀하셨으니 오늘 그 새 일이 시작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광야 같은 환경 속에서도 길을 내시는 주님은 환경이 아닌 말씀으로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저는 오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제 삶의 광야 한복판에 새로운 길을 기대합니다. 무의미한 것처럼 보이던 시간 속에 의미가 새겨지고 닫힌 줄만 알았던 문이 열리며 길이 없던 곳에 길이 생기게 하소서. 나의 기대를 초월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오늘 보게 하소서. 사막에 강을 내신다는 그 약속이 오늘 저의 메마른 감정에도 적용되게 하소서. 기쁨이 메말랐던 마음에 다시 웃음이 피어나게 하시고 감사를 잃어버린 일상 속에 다시 감사가 흐르게 하소서. 주님의 강물이 저의 생각을 적시고 주님의 평안이 저의 마음 구석구석을 적시게 하소서. 메마른 영혼에 오늘 주님의 강이 흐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이 하루는 제 능력으로 사는 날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주님의 공급하심과 인도하심에 의지하여 걷는 날입니다.
새로운 만남, 새로운 기회, 새로운 생각, 새로운 용기, 그리고 새로운 기쁨이 이 하루에 담기게 하소서. 반복되는 일상의 속에서도 주님이 준비하신 새 일의 조짐을 발견하게 하소서. 주님의 흔적을 따라 걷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도 제가 듣는 소식 가운데, 보는 뉴스 가운데, 마주하는 사람들 가운데 제 마음이 낙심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새 일을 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요동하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제가 만든 계획이 무너질지라도 주님이 세우신 계획은 무너지지 않음을 믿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이 또한 새 일을 위한 하나님의 준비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하소서. 주님, 오늘의 이 기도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되게 하소서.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시작한 이 아침이 하루 종일 주님의 기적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소서. 작고 평범해 보이는 일 하나에도 주님의 뜻이 담겨 있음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소서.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고 사랑하게 하소서. 오늘도 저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아직 보이지 않아도 믿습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아도 기대합니다. 주님이 시작하셨으니 주님이 완성하실 줄 믿습니다. 광야의 길이 열리고 사막의 강이 흐르기까지 저는 찬양하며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